던져! 유진이 던져!
아이고 잘하네.
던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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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던져! 우와! 던져!
어이구 잘 던지네.
우와!
어이구 잘 던져. 던져! 정유준 던져!
던져! 엄마 던져!
던져!
엄마 공 어디 갔지?
공이 안 빠져?
공 어디 갔지? 공. 아니 엄마한테 오라는 거 아닌데?
아니, 공을 던져야지.
공 줘, 공 주세요. 공 주세요. 우와.
우와.
자, 유준아. 동동동동. <laughs> 자, 하나 둘 간다. 대굴 대굴 대굴. 어잉?
어?
유준아, 유준. 공. 대굴 대굴 대굴.
잡아.
유준. 자, 엄마 주세요.
던져.
던져.
한 입 먹고 던져.
던져. 던져주세요. 엄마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이제 좀 주세요 하면 잘 줘. 봐봐. 주세요. 공 주세요. 주세요.
주세요.
공 주세요.
형아냐 엄마냐?
형아 줄 거야, 엄마 줄 거야?
형아, 형아.
형아야, 엄마야?
어.
야, 너 너무 세게 먹네.
형아야, 엄마야?
안 주면 내가 너 안 놀아줄 거야.
어, 엄마다.
고맙습니다.
나 이제 너 안 놀아줄 거야.
엄마 줬다, 엄마 줬어.
유준이도 주세요 해야지. 유준이 주세요.
나 줘봐. 형아 아니 이거 엄마 잘못한 거야. 야, 너 안 놀아준다.
너 형아야, 엄마야?
주면.
어, 안 하네.
어, 형한테 줬네.
그럴 리가.
뭐야, 억지스러운 거 아니야, 너무?
주세요.
주세요. 너 안 놀아준다. 나한테 안 주면.
형이 안 놀아주지.
형 어차피 잘 안 놀아주잖아.
나 삐지면 안 놀아준다.
한 입 먹고,
주세요.
주세요.
한 입 먹고 누굴 줄까요?
줘, 줘.
누구 줄까요? 형아 줄까요? 엄마 줄까요? 형아야, 엄마야? 어, 엄마인가? 엄마 주네.
아니야. 어, 나한테 줬다.
고맙습니다.
공 먹어.
고맙습니다.
유주이도. 자, 여기요. 야, 왜 이렇게 입을.
주세요.
야, 너 왜 다 먹을라 그래 공을.
주세요. 이거 사과 아니야. 사과처럼 베어 먹으려 하지 마. 이거 미니.
오! 큰일 났다.
걸어왔다.
멀리 갔다.
멀리 갔다.
어이구 잘 기네.
공이 가는 곳이라면 그냥 지옥까지 따라가겠어.
어이구 잘 기네.
공이 가는 곳이라면 그냥 지옥까지 따라가겠어.
잘 주스러 가네. 어이구 쟤 왜 이래 자세가.
입으로 뭐 물어 뜯으려고 아주 그냥. 오이구 잘하네.
야구 선수보다 잘 던진다.
어이구 잘하네.
아니, 카메라 말고 공 찾으러 가. 유준아, 저기 공이 있네. 공이 있네.
어이구.
얘 또 카메라에 꽂혔다가 또 공에 꽂히면 다시 공한테 간다니까.
그러게 공 좋아하는구나. 이제 또 핸드폰이야?
갑자기 또 내 핸드폰.
공을 이긴 핸드폰.
핸드폰이 이겼네. 핸드폰 또 먹으려고? 먹지 마!
지지.
다 먹으려 그래.
유주이 지지.
구독 눌러주세요.
<laughs>